네.
잘해주시면 되실 거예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미래통합당 당원, 미래통합당 당원이면서 양평 전통시장에서 상가를 운영하고 있는 홍성옥입니다. 저는 김선교 후보님이 양평 군수 시절 양평과 용문, 양수 전통시장을 위하여 수많은 사업 지원으로 현재 번듯하고 깨끗한 양평시장을 만들어 주셨기에 그 고마운 마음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양평과 용문, 양수 전통시장이 확 달라졌습니다. 시장 골목을 밝고 깨끗하게 아케이드 사업을 추진했고 어지러운 전선 지중화 사업과 반듯한 간판 정비, 도로 재포장 및 일방통행로 설치, 아울러 낙후된 재래시장을 정비하여 현대화 시설로 개량하는 등 많은 사업과 지원을 하셨습니다. 또한 롯데마트 입주로 전통시장의 상업이 위축되는 것을 예방하고 서로 협의할 수 있도록 상생협약 체결을 하여 쌍방이 윈윈하는 정책도 하셨습니다. 저는 이와 같이 멋지고 능력 있는 분이 국회의원이 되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께서 양평과 용문, 양수 전통시장을 더욱 활성화해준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김선교 후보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